아, 녹화 안 눌렀다!
아니 방송 delay
녹화 안 하고 있었어. 짱, 편집할 게 없어. 아, 저기요, 제아씨 민근씨 좀 미니언 먹네.
뭐?
아, 죄송합니다, 죄송합니다. 아니, 그 영, 그, 그 영, 영광이의 말이었어요. 영, 영광이가 그렇게 전하라고 했어. 영광이가 하라고 했다.
음. 나도 그럼 영광이가 전한 거여도 됨? 영광이 씨에스 다 먹으라는데.
아니, 아니, 누가 그래. 난, 난 못 들었어.
아, 진짜.
또 왔어, 영광?
어, 방풀임.
아, 방풀이야, 방풀?
아니 그냥 네가 존나 밀어넣고 뒤진 게 뭐 방풀이야.
선생님, 나 뺏은 것 같아. 네.
방풀임.
아니, 보는 사람이 없는데 어떻게 방풀이 되냐고. 아.
아니, 뭔 사람 있다고. 우리 제드님 봐주시고 있는데, 우리 제드님 사람도 아니야?
아니
방풀하지
그러한다.
렉스 렉스 이즈리얼이야.
마세요.
아, 왠지 방풀한다 했어. <laughs> 아, 야, 나 살려줘.
방풀을 안 하고서 갱을 저렇게 많이 올 리가 없어.
살려줘.
그거 그냥
너무하네.
아니, 뭐가 있어 살려주지. 아.
아니, 죽, 어, 그 벌레도 죽으란 법은 없는데. 너무하시네, 진짜.
아니, 그 방송하시는 분이 너무 찡찡거리시네.
그러니까
재미없어요, 그러면.
아래 뭐 찡찡해요.
존나 치킨거리잖아.
진짜 그렇게 찡찡거리면 재밌던 사람도 재미없다고 할 듯.
아니, 원딜이 원래 이런 포지션인 거 어떻게 나한테.
뭐 원래 그런 포지션이야.
아, 이거 지랄이네?
저게 누가 또 죽으셨잖아.
와,
<laughs>
저건 답 차이고.
이건 좀 너무하지 않나?
원딜 차이 멈춰. 그만해. 물타기 멈춰.
뭐야 아직까지.
김, 김준현, 니들이 물타기 한다고 김, 어? 꼴통 준형의 그 멘탈을 갉아먹을 수 있을 것 같아?
아, 나 매니저지?
<laughs>
아니, 베인은 욕 먹어야 돼요, 야수님. 저런 사람이, 저런 사람이죠? 자기 팀이야, 자기 팀이라고 생각해봐. 얼마나 역겹고,
어, 나 지금 매니저야. 방 터트려.
<laughs> 어, 어, 터뜨리지 마, 멈춰.
가버려.
진정해, 진정해.
다 강퇴시켜버리는 수가 있어.
멈춰, 멈, 멈, 멈춰! 채팅창, 채팅창은 그 고우고 이쁜 말만 써주세요. 저는 그거 있는데,
님한테 할 고운 말 이쁜 말이 아까움.
그 사람이 있는
미안한데 방송 보는 게 아까워.
웃긴 놈들이 있어, 이거. 저기 갱 오세요, 갱. 어, 가자, 가자, 가자.
어,
우리 원들 오-
어,
아니, 근데 우리 원들 왜 불써 들어가?
어. 그락스 쌍년아.
아!
야, 그라가스 듣고 있냐?
아!
쌍놈아.
아, 야, 조영광, 문,
어, 어,
어, 그러면 신상 공개하지 마세요. 뭐 하는 거야 지금.
이거, 이거 저작권으로 신고할게요.
아이고, 이건 편집자가 다 편집해 주실 거니까 걱정 마세요. 뭔 두 번째, 나는 첫 번째 누군데? 잡아줘 케인. 내가 아니 진짜 아, 다 악플리밖에 없어.
아, 진짜 우리랑 합방하니까 그 뭐야. 방송 텐션 확 올라간 거 봐.
봐봐.
준정 넌 우리 없었으면 어떻게 할라 했냐?
근데 항상 혼자 하면 항상 진노잼일 거야, 너는.
아, 혼자 하면 심노잼이겠지. 너희가 함께 있잖아. 너희가 있잖아.
없어. 없어.
출연료 좀 오늘. 야, 그라스 듣고 있냐?
네.
응,
네.
야, 그라스 듣고 있냐?
응.
야, 그라가스 듣고 있어?
뭐 그라가스 듣고 있어. 그라가스 안 듣고 있어. 그라가스 아프리카 없대잖아.
아, 미드 차이 못 들었겠지?
아, 듣고 있어.
듣고 있대, 듣고 있대, 듣고 있대.
아, <laughs> 그라가스 듣고 있어.
그라가스 시장년아 오지 말라고 와.
<laughs> 어, 그라가스 듣고 있어요, 뭐?
싸가지 없는 새끼야, 이씨.
제드도 듣고 있을걸?
어, 그라가스 듣고 있어. 아, 포차까지 왜 같이 먹냐고.
듣고 있을걸?
어, 그래.
아, 씨에스 먹으면 꼴밖에 하네.
그라가스 듣고 있으면 그만하 이제 좀. 아, 너무 하잖아.
아유.
꺼져 이 씨발놈아.
나 도와줘.
응, 응, 죽어, 그냥.
나 도와줘, 빨리, 빨리. 그렇지.
오, 까비.
방송을 가장한 친구들끼리의 친목질이 아닐까.
침, 침묵질이 아니고, 내, 그냥 내 인기가 좀 오른 것 같다니까, 오늘.
안녕하세요.
아, 죽겠다.
개소리 하네.
죽겠다. 나 대신 네가 죽어라.
아, 진짜
아, 씨발.
응, 아니고. 되겠냐, 그게, 임마.
너 우리 없으면은 혼자 아무 말 없이 그냥 찐따. 아니 미안.
그건 맞지. 이거 팩트맨.
왜?
아, 아 미안 미안. 나 매니저 너 너 너 너 승원 밴.
네! 끝.
오, 뭐야.
아, 그라스님, 못하시네요.
뭐야, 뭐, 뭐야. 뭐야.
아, 그라가스님 꼴 좋다.
오데스 박아도 봐봐.
네?
렙차 일 렙 차이밖에 안 나잖아.
아니 뭐요? 오시든가. 우산시 사는데.
<laughs>
예, 오시든가.
아,
우남, 아, 뭐지, 우- 인천고등학교 일 학년 일 반.
예. 그 삼 대 몇이십니까? 혹시 내, 내 삼 대 한 육백칠십 치는데.
한 삼 대 육십칠 치거든요, 영광이.
아니, 보고 쫄아가지고 그, 음, 하지 마시고 생각 잘 하시고.
저 그, 저 그 영광, 그 영광 씨는 그,
음.
영광이 삼 대 육십칠.
아닌가?
어.
야, 어, 어, 야, 미드, 미드가, 야, 근데 우리 제드님 꼴등하지 않았냐?
에이, 그거 안 돼, 친구.
살려, 살려, 살려줘!
야, 또 당해줄 것 같았냐?
아! 아, 제라스 뭐해?
아, 팔대슨 조용히 해. 아.
아니 그 출연료 챙겨줘야 한다 준형.
뭔 지랄녀야.
그냥 출연료 일 회 삼십만 원인 거
아
아, 나
알지?
솔직히 우리 우리의 홍보력 없었으면 이거 내가 안 못돼 안 됐다.
<laughs> 내 진짜 오딸이었어 진짜.
진짜 우리 우리 포함 사다리.
열 명
지금, 어, 지금 외부인도 보고 있잖아, 지금. 너희 아니어도.
우리 때문에 보고 있는 거잖아.
너 포함 열 명 아님? 여기 있는 거?
아, 난 포함하지 말아야지.
아 진짜 너무하네. 아,
아, 영광 그만 죽어. 어. 형 게임 이길 생각 없지, 너.
야 그라가스 어디 사냐?
아, 좆됐다. 그냥 심천에 열 명 찍었다.
와.
아, 이게 진짜 찍는다고? 그 제가 좀 전직 모델 같이 생기긴 했는데 그 좀 섹시하긴 하죠 제가.
응?
음.
그 건담 모델 같이 생긴 함.
와 모델은 진짜 서울역에 사는. 아 위험한 발언, 위험한 발언.
서울역에 사는 뭐? 아, 위험한 발언이야 그거.
서울역에 사는 영광이도 그거보단 잘생겼겠다. 아, 예, 위험한 발언.
영광이 서울역에 못 산다고.
서울역 그 비하 발언. 어.
아, 서울역이 왜 나 서울역 비하 안 했어.
네이서 시키모링.
아, 뭐 하냐고.
나락 나락
요즘 유행하는 준며 들었다고 그 김, 그 준며 들었다가 김준영이더라고. 아, 살려줘, 야,
미안함.
개소리 하네.
제락스.
뭘 살려? 니가 쳐마셔놓고 와.
와 진짜 에, 우리 애신님 잘하신다.
아, 뭐 하냐고.
와, 애씨 애인이네 그냥.
발가락으로 해도 잘할 듯.
그랬냐, 영광.
예?
아니, 나 오늘 오렌지 색깔인데 어때? 오렌지 준형이야, 오렌지 준형.
아, 아 준형 너 겨드랑이에서 오렌지 냄새 날 것 같은. 지지.
와, 준, 준, 준영
자, 트래킹.
그라가스 개새끼야 너 어디 살아 씨 빨로마.
저렇게 탁대.
야 그라가스
아, 끝났네. 아, 이거 뭐냐고. 아, 씨.
빨리.
채팅창 날뛴다, 야, 영광, 세신, 준영아.
어?
아니 그가 누구야?
준영이 내가 했을 때 오 년 안에 이거보다 사람 많을 수 없다.
자, 형님들 들어갑니다.
아씨 뭐야 닥터 뿡뿡이다 왜 그래. 아 진짜? 아,
아, 아.
아, 얼른 꺼, 임마.
<laughs> 빨리 꺼, 빨리 꺼.
아 역겨워. 아야 준형 물 들어올 때 노저우라고 방송 더 하자.
아, 분리를 또 좋아야 돼?
어.
<laughs>
아, 근데 우리 그 개지랄하던 거 녹화 안 했대.
너 지금 본 사람 없어서 의미 없긴 함.
근데 볼 사람이 있어?
불쌍한 보지.
응.
없어, 미안한데.
이 몇 명이나 있겠어? 거의 한두 명?
볼 사람 우리밖에 없잖아. 뒤질래?
아니야, 있어.
우리도 안 봐, 미안한데, 준영.
어,
너 유튜브도 해?
당연하지.
쟤 유튜브 하잖아.
승원이 편집해주잖아.
구독자, 구독자 한 다섯 명 되냐?
어떻게 알았냐? 딱 다섯 명인데?
응, 그럴 것 같았어. 너, 너 친구 많이 없잖아. 아, 미안.
그, 나, 나 쟤 구독 안 했는데.
어. 아, 상관 구독해!
아, 이제 구독 취소하면 되나? 에,
구독,
아, 저,
구독.
구독 두 번씩 눌러주십시오, 형님들.
캐리, 캐리, 팀 캐리.